양반다리 자세가 좋지 않다는 건 알고 있는데 그렇다고 다리를 쭉 펴고 앉는 것은 더 힘들고 앉게 되면 무릎이 아프거나 등이 잘 펴지지 않고 그냥 누워있는 게 가장 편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이 자세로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만약 앉았을 때 양쪽 다리가 바닥과 가깝게 벌어지고 무릎의 높이가 비슷하고 불편감이 없다면 내 고관절은 아주 유연한 상태고요. 혹은 양반다리 자체가 힘들고 한쪽 무릎이 더 높거나 허리와 골반을 바로 세워 앉기가 힘드시다면 평소에 내 허리나 무릎도 불편하지 않았나 한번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양반다리 자세에서 가장 필요한 움직임 중 하나인 고관절 외회전 움직임을 연습해 보실 거예요. 외회전은 다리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리는 움직임인데요. 저번 시간 알려드렸던 내회전 움직임처럼 우리 일상에서 아주 중요한 움직임 중 하나랍니다. 그런데 이 외회전 움직임과 양반다리, 무릎과 허리 통증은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만약 고관절이 뻣뻣해서 이런 회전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는다면 몸을 더 회전시키기 위해서 허리나 무릎에서 더 많은 비틀림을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이것이 장기적으로는 허리의 디스크나 혹은 무릎 연골에 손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원래 우리 무릎 관절은 정상적으로 90도를 넘어서 대략 140도까지 구부러지는 유연한 관절이지만 이 고관절이 뻣뻣해질 경우 고관절에서부터 무릎 관절까지 연결되는 주변 근육 또한 뻣뻣하게 긴장되게 되면서 양반다리를 할 때 무릎 관절도 뻣뻣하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구부러지게 되겠죠. 하지만 운전을 하거나 오래 앉아있는 현대인들은 고관절과 무릎 주변이 뻣뻣해질 수밖에 없죠. 게다가 바닥에 앉는 문화를 가진 우리들에겐 양반다리를 전혀 하지 않는다는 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건강한 양반다리 그리고 여러분들의 바른 자세를 지켜줄 수 있는 고관절 외회전 살리기 솔루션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운동 전 내 자세를 한번 체크해 보실 거예요. 발바닥을 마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앉아주고 두 발을 이렇게 몸 가운데 올 수 있도록 두세요. 이렇게 앉았을 때 등과 허리를 내가 어느 정도 펼 수 있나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혹은 바닥에서 살짝 뜨는 다리, 저는 왼쪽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살짝 앞으로 두었을 때 허리를 세우기가 더 어려운 쪽 다리가 있을 거예요. 그 다리를 더 집중적으로 혹은 횟수를 반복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운동은 총 4단계로 진행할 거고요. 운동을 하시다가 통증이 있거나 불편감이 있으면 즉시 중단을 해주셔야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단계까지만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저번 시간처럼 이렇게 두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양쪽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지지하고 무릎과 발은 바깥쪽 15도에서 45도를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왼쪽 다리가 좀 불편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오른손바닥을 왼쪽 무릎 안쪽에 이렇게 터치를 하고요. 손바닥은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려고 하고 무릎은 손바닥을 이렇게 안쪽으로 밀려고 하는 서로서로 대항하는 힘을 아주 살짝 10%에서 20% 정도만 줄 거예요. 그럼 왼쪽 허벅지 안쪽 근육에 긴장감이 들어오게 되고요. 이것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왼다리를 바깥쪽으로 살짝만 벌렸다가 힘을 풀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걸 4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숨을 마시면 준비하고 내쉬면서 아랫배에 힘을 줘서 척추를 바로 세우고, 자, 서로서로 힘을 주면서 천천히 왼다리를 바깥쪽 외회전으로 돌렸다가 숨 마시며 제자리 돌아온다. 팔의 힘이 약하시다면 이렇게 양손으로 밀어주거나 팔꿈치로 밀어주셔도 괜찮아요. 다시 둘, 마시며 돌아오고 두 번 더, 셋, 마시고 한 번 더, 넷. 우선 이렇게 바깥쪽으로 움직일 수 있구나 라는 걸 인지시켜 놓고, 자, 이번에 양손으로 무릎 안쪽을 터치를 하고 서로서로 밀어내는 힘을 유지하면서 두 무릎을 왼쪽으로 쓰러뜨리고 골반도 함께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럼 왼쪽 엉덩이가 바닥에 닿게 되고 오른 엉덩이가 바닥에서 살짝 뜨게 되죠. 그리고 숨을 마시면 천천히 힘을 풀고 제자리로 돌아오는 걸 4번 반복합니다. 내쉬면서 서로 밀어내는 힘을 주면서 천천히 왼다리를 바깥쪽으로 쓰러뜨리고 골반이 함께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숨을 마시며 힘을 풀며 제자리 돌아올게요. 내쉬며 둘, 손은 바깥쪽으로 밀고 있지만 무언가 다리가 점점 버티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숨 마시며 제자리 돌아온다. 두 번 더, 셋, 한 번 더, 넷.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 두 번째 단계. 왼다리는 기역자 모양으로 유지한 채 오른다리를 뒤로 조금 더 이동시켜서 기역, 니은 모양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양손은 골반 위에 손 올려줍니다. 자, 지금 왼쪽 엉덩이가 바닥에 닿아 있고 오른 엉덩이가 살짝 뜬 상태죠. 여기서 골반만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해서 오른 엉덩이가 바닥에 닿고 왼 엉덩이가 뜰 수 있도록 했다가 다시 천천히 골반을 왼쪽으로 돌려서 오른 엉덩이를 살짝 앞으로 밀고 몸통 전체를 왼쪽으로 돌려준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다시 마시면서 오른 엉덩이 바닥에 닿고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내쉬며 둘, 오른 엉덩이를 누가 앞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주고 왼쪽 고관절에서 외회전이 훨씬 많이 일어나게 돼요. 숨 마시며 제자리 두 번 더, 셋. 등이 구부정하지 않게끔 가슴을 펴고 아랫배에 힘주고 숨 마시며 돌아왔다가 한 번 더, 넷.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 세 번째 단계. 상체를 천천히 앞쪽으로 기울여주면서 한 손으로는 발목을 짚고 한 손으로는 무릎을 이렇게 짚어줍니다. 여기서 왼쪽 무릎과 복숭아뼈로 바닥을 누르는 느낌을 주면 왼쪽 엉덩이가 살짝 수축되는 긴장감이 느껴질 거예요. 그것을 유지를 하면서 천천히 상체를 앞쪽으로 조금만 기울여줍니다. 그러면 왼쪽 엉덩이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들 거고요. 숨 마시며 제자리 돌아오는 걸 4번 반복해 볼게요. 내쉬면서 후, 아랫배 힘을 주고 다리를 살짝 10%에서 20% 눌러내는 힘을 유지하고 내가 숙일 수 있을 만큼 상체를 앞으로 숙여줍니다. 이때 등과 허리가 구부정하지 않게 가슴을 펴고 숨 마시며 제자리 올라오기. 내쉬며 둘, 꼬리뼈를 살짝 뒤로 뒤집듯이 이렇게 느낌을 주면 왼쪽 엉덩이 근육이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숨 마시며 돌아온다. 두 번 더, 셋. 엉덩이 근육이 수축한 상태에서 천천히 스트레칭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동작이고요. 숨 마시며 돌아왔다가 한 번 더, 넷. 여기서 5초 기다립니다. 하나, 가슴 펴고, 둘, 어깨 으쓱하지 않고, 셋, 넷, 다섯, 그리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세워서 올라오시고 마지막으로 다리 모양을 그대로 유지한 채 몸을 왼쪽으로 기울여주고 왼팔로 바닥을 이렇게 지지를 해줍니다. 오른손은 왼다리 무릎이 바닥으로 딱 고정될 수 있도록 눌러놓고 왼쪽 복숭아뼈를 천장으로 살짝 들어올리는 느낌으로 왼쪽 고관절을 외회전, 그리고 천천히 내려놓는 걸 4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내쉬면서 하나. 생각보다 동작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렇다고 막 발목에 이렇게 힘을 주기보다는 종아리뼈 전체를 이렇게 들어올리는 느낌으로 동작을 하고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놓습니다. 내쉬며 둘, 무릎을 바닥으로 은근히 눌러 고정시키면 이 엉덩이 바깥쪽 근육에 힘이 들어올 거고요. 천천히 힘을 풀면서 제자리. 두 번 더, 셋. 몸이 이렇게 바닥 쪽으로 너무 처지지 않도록 주의를 하고 숨 마시며 돌아왔다가 마지막 한 번 더, 넷.
그리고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면 됩니다. 잘하셨고요. 양손 바닥 짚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세워주고, 자, 운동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양쪽 발바닥을 마주 볼 수 있도록 처음처럼 앉아봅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 처음보다 골반과 허리를 세우기가 훨씬 편한지, 혹은 정면에서 봤을 때 다리 높이가 이전보다 조금 맞아졌는지, 반대쪽 다리처럼 골반과 허리를 세우기가 편안한지 변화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좌우 차이가 크게 없다면 양쪽 고관절 동일하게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저와 함께하는 더 체계적인 운동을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